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알루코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알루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알루미늄 전문 기업이에요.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이거를 좀 며칠 전만 알았어도 타점을 제가 기가 막히게 먼저 잡았을 텐데 이게 조금 아깝습니다. 이게 아쉬운 게 요 수익률이 무시하지 못하는 수익이 한 13% 정도 올라와가지고 이게 좀 아깝다. 근데 어찌됐든 지금 뭐 늦지 않았습니다. 늦지 않았다. 눌림 타점 너무 좋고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 이전에 있었던 좋은 흐름들이 있었고 위쪽에 있는 라인 중에 표시해줘야 될 라인이 위쪽에 있는 라인 중에 표시를 좀 해두셔야 되는 라인이 뭐냐면 큰 시세를 보여주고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이제 뚫렸었던 이 라인이 저항으로 몇 번이거나 계속해서 돌아온 이 가격이 59,010원, 아니 5,910원이에요. 이 5,910원 라인을 반드시 표시를 좀 해두셔야 되는 게 좋고, 그 밑에 있는 라인이 어디가 중요하냐면 4,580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4,580원은요, 이 다음에 있는 큰 시세를 보여줬었던 파동의 넥라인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 넥라인이 과거로 돌아가 보니까 이전에 바닥에서의 저항 라인이 나왔었던 자리이다. 그리고 지금 있는 자리인 3,705원도 과거에 대해서 이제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 이전에 굉장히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이 맞닿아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라인도 반드시 표시를 해 두셔야 된다. 그러니까 표시를 해두면 이 전략이 나오거든요. 전략이. 그러면 지금 있는 입장에서는 여기는 매수 타점, 여기는 매도 타점, 여기가 매수 타점, 여기는 매도 타점. 근데 지금 눌린 구간이 굉장히 좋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평선 정배열의 그 골든 크로스가 난 뒤로 시세가 좋게 나왔었고 한 번에 굉장히 눌림 파동이 세게 왔습니다. X파동으로 저는 간주를 해보고 싶고요. 밑에 있는 MACD 골든 크로스로 돌아서기 임박을 했고요. 그러면 추세가 나와도 지금에 있는 3,705원은 손절 자리로 잡으면 될 것 같고, 위쪽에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에서 대략적으로 9% 정도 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스윙 관점에서 한 두 달 정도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40% 정도까지의 시세를 보면 될 것 같다. 근데 단지 지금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지금 변동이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변동이 큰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의 채널이 좀 만들어지는 시간에 대한 기간 조정이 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돌파가 된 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고 난 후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 요것만 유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눌림이 추세가 돼서 다시 한번 나아가는 거 아니냐라는 거는 저점이 낮아질 확률이 높아지는 3,705원이라는 라인이 뚫리면 안 된다. 그래서 이 라인에 대해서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지금 4,200원인데 좀 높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 많습니다. 안 쳐다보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알루코를 평상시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기존에 이미 난 매수를 하신 분들이다 라고 하시면 영상 참고를 하셔서 4,580원이나 5,910원이 나왔을 때는 반드시 익절을 좀 해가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누구나 자기가 가진 종목은 500% 상승하길 바라고 1000%가 상승하길 바라지만 그거는 사실은 꿈에 같은 얘기이고 시대적인 흐름에 반드시 맞아야지 그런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매물대를 체크를 해놓고 최대한 저점에서 잡고 회사에 대해서 기본적인 분석을 해놓고 진행하는 게 가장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 싶네요. 알루코 매물대 표시해놓고 좋은 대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